오늘은 깨두부 비빔소바를 만들 거예요. 일단 두부 큰 거 삼분의 일 모, 여기에 볶은 검정깨. 원래 양조간장이 쓰고 싶은데 양조간장이 없어서 아쉬운 대로 태국간장 쓸게요. 비빔소바 위에 올릴 페스토 만들 건데 이번에 달래를 좀 써보려고요. 요새 달래가 또 철이 와서 달래 원래 위에 요 알뿌리라 그래야 되나? 요거까지 써도 상관은 없는데 이게 살짝 알싸한 맛이 나요. 저는 이거 대신 마늘을 넣을 거야 그냥 없앨 건데 만약에 넣으실 분들은 이거 다 으깨가지고 넣으셔야 조금 덜 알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조금. 삶은 메밀면에 갈아온 검은깨 두부 소스를 넣고 잘 비벼주시면 돼요. 먹어볼래? 맛있지? 맛있지?